네, 안녕하세요. 마이데일리 전원 기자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대 너무 잘 봤고요. 어제 V앱 한 거 보니까 멤버분들께서 이번 앨범이 아직까지 나온 앨범 중에서 가장 명반이다라고 소개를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점에서 멤버들이 그렇게 생각하는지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고요. 그래서 방금 얘기 나왔지만 승관 씨가 그래서 몇 킬로 정도 감량했는지, 그리고 다이어트 과정 좀 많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선 우지입니다. 이번 앨범 작업을 하면서 좀 더 뭔가 음악적으로 성장된 모습을 앨범에 너무나 담고 싶었는데 그러다 보니 좀 다양한 장르도 담아봤고 오히려 좀 많이 시도하지 않았던 감성적인 곡들도 많이 담아봤는데 이제 믹스하고 마스터 기간 때 계속 차에 다니면서 체크하면서 듣고 다녔어요. 그런데 막상 계속 듣다 보니까 진짜 이렇게 다양한 장르를 했는데도 뭔가 세븐틴의 그림이 보이는 것 같고 오히려 좀 음악적으로 성장된 모습들이 제 눈에는 보였던 것 같아서 팬분들도 많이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그래서 명반, 그러니까 제 입으로 얘기하기는 좀 많이 웃기지만 그래도 그나마 명반인 것 같다라는 얘기를 멤버들끼리 하긴 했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승관입니다. 네, 그 아시아 퍼시픽 투어를 다녀온 후 그리고 추석 휴가가 또 겹쳐 있었는데요. 정말 그 맛있는 음식도 많고 그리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계속 괜찮겠지 합리화하면서 먹게 되셔도 진짜로 이게 근력 운동도 되고요, 유산소 운동도 돼서 제가 그래서 지금 한 7kg 정도를 뺐습니다. 그래서 쉽지 않지만 유지를 이번 활동 끝날 때까지, 아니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기자님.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뉴스온스타 권수빈 기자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전까지 했던 게 다 평이 좋고 반응이 좋았어서 이번에 또 앨범 준비할 때 방향성이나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좀 있었을 것 같거든요. 그런 거 말씀해 주시고요. 그리고 청량함으로 좀 대표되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근데 아주나이스 때부터 약간은 변화를 줬던 것 같아요. 그런 변화에 관해서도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네, 에스쿱스입니다. 네, 이번 앨범을 시작하기 전에 항상 다른 앨범도 그랬고 저희들끼리 모여서 앨범의 방향성이나 모든 것들을 다 얘기를 하는데 뭐 다르게 나가자 이런 말은 없었고요. 이번 앨범에 조금 더 저번 앨범보다 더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번 앨범은 저희가 청량함에 열정을 담았고요.
네.
네, 호시입니다.
네.
세븐틴이 성장하는 만큼 음악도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음악과 춤을 만들기 때문에 저희한테서 어떻게 나오는 그런 시너지가 이렇게 음악으로 반영되지 않나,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기자님. 네, 예, 앞에 지금 계신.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니스뉴스 변진희 기자라고 하고요.
안녕하세요.
아까 간단히 앨범 설명해 주실 때 세븐틴의 꿈과 열정이 담겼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세븐틴의 그 꿈과 열정이 뭔지랑 그 앨범이 세 가지 버전으로 나눠서 발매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조금 차이점이 있는 건지도 같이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호시입니다. 일단 세븐틴이 꿈꾸는 꿈은요, 이렇게 함께 오래오래 재밌게 음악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세븐틴의 열정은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앨범 세 가지 버전은
네, 세 가지 버전은 또 버논 씨가 한번 그 영어. 네.
예, 알겠습니다. 그 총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첫 번째는 Make a Wish, 그리고 두 번째는 Make It Happen, 세 번째는 Make the Seventeen. 그리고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자면 Make a Wish는 해석해 드리자면 소원을 하다. 그러니까 꿈을 꾸는 그 자체를 약간 좀 담아낸 것 같고, 두 번째 거인 Make It Happen은 그거를 그 꿈을 실현시키는 것이고, 마지막 세 번째 Make the Seventeen은 이 앨범의 스토리가 사실 저희가 다 같이 배를 만들자는 꿈을 가지고 이렇게 배를 만들어간 그 과정을 그려낸 그런 건데, 예, 마지막에 Going Seventeen이라는 그 배를 만들어내서 Make the Seventeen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기자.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베프리포트 김지영 기자라고 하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컴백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세븐틴이 계속 자체 제작돌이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자체 제작돌에 기대하는 바도 계속 커지고 있고 성적도 계속 좋아지고 있는데 이에 대한 부담감 없으셨는지 좀 궁금하고, 그리고 아까 질문에서 세 가지 버전의 차이, 굳이 세 가지 버전을 낸 이유도 좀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민규입니다. 우선은 저희가 항상 앨범을 낼 때마다 지금까지 항상 똑같은 고민을 했겠지만 점점 기대감도 커지고 관심도 많이 주셔서 앨범을 낼 때마다 항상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무대와 더 좋은 노래로 보답을 해드릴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도 그런 고민 때문에 가장 힘이 들었던 것도 있고, 네, 고민이 그런 거 되게 많아서 네.
저희끼리도 좀 냉정해졌던 것 같아요. 그런 많이 칭찬을 해주시는데도 저희끼리는 좀 그래도 우리 아직 많이 부족하다고 지금 저희는 더 열심히 해야 된다고 리더 형이나 우리 저희 새 유닛의 리더 형들이나 모든 멤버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앨범을 세 가지 버전으로 낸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세 가지의 그 뜻이 있잖아요. 그거를 하나로 다 통합시키려고 이렇게 했는데 뭔가 그 세 개의 키워드가 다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앨범을 세 가지의 버전으로 내게 된 것 같고요. 또 그 앨범 세 가지 다 보시면은 그 안에 그 뜻이 정확히 다 담겨 있고요. 보시면은 아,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버전을 냈구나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기자님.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희아 기자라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컴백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앨범 나온 거 크레딧 봤는데 안무에 호시 씨를 비롯해서 이제 퍼포먼스 팀 분들의 이름이 같이 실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이 다 같이 어떤 역할을 이번 안무에서 했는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네, 호시입니다. 이번 타이틀 안무는 안무가 영준이 형과 저희 퍼포먼스 팀이 다 같이 참여를 했고요. 그리고 퍼포먼스 팀 수록곡 중에 HIGHLIGHT라는 곡도 저희 네 명이서 같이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네.
어떤 역할을 각자 역할 어떤 역할을 했는지
아, 어떤 역할을 했냐고요? 아, 죄송합니다. 일단 각자의 춤 선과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 디에잇 같은 경우는 비보잉을 굉장히 잘해요. 그래서 뭐 제가 춤추는 그런 동작에서 안 나오는 동작들을 뭐 우리 멤버들에게 많이 얻고 좀 다양한 제 춤 스타일이 아닌 이렇게 여러 가지 춤 스타일을 섞어서 좀 기존의 세븐틴에서 더 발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좀 더 역할을 좀 더 말씀드리자면, 네.
상세하게 그럼 네.
우리 또 명호는 네, 디에잇은 이제 비보잉을 또 잘하고 우리 디노는 마이클 잭슨의 스타일의 춤을 뭐 아주 NICE 보시면 약간 네, 그런 느낌을 잘 추고 또 우리 준 같은 경우는 무술을 잘하거든요.
멤버들이 한번 얘기해보면.
네, 그래서 네, 힘이 넘치는 동작과 아주 큰 동작들을 또 이렇게 네, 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브레이크뉴스 이남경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븐틴이 곡을 항상 만들 때 좀 묵혀놨다가 보여준다고 하는 걸 들었는데 혹시 이번 앨범에서도 묵혀놨다가 선보인 곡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저희가 그 곡을 항상 거의 쉬는 이제 빈 시간이 있으면 항상 작업을 좀 자주 하는 편이어서 그 곡이 계속해서 하나씩 생겨나는데 이거를 그 앨범 컨셉에 맞춰서 항상 이렇게 노래를 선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앨범에 저번에 만들어놨다가 아껴놨다가 이렇게 들어가게 된 곡이 빠른 걸음이라는 곡, 그리고 글쎄라는 곡, 그리고 기대라는 곡, 이렇게 세 곡이 네, 원래 이전에 만들어놨다가 이번 앨범 하면서 들어간 곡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한 개만 더 받고 질의응답 시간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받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헤럴드팝 노윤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컴백 너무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이전 작품들에서 굉장히 좀 좋은 성과를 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혹시 이번 앨범 내면서 멤버분들끼리 아니면 개인적으로 좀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말씀해 주세요.
네, 에스쿱스입니다. 일단 저희가 매 앨범을 낼 때 뭐 목표를 뭐 예를 들면 1위를 하자, 그리고 그 상을 받자 이런 목표보다는 일단 저희를 기다려주시는 캐럿분들이 만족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많은 캐럿분들이 아닌 다른 분들이 저희 음악을 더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항상 생각하면서 앨범을 내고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저희 컴백에 앞서서 저희 멤버 호시 형이 항상 무대를 들어가기 전에 <laughs> 화이팅 구호를 외치는데 바꾸더라고요.
네. 네.
그거 한번 힘차게 외쳐주실 수 있나요?
네, 일단 붐붐이 이제 흔드는 또 느낌도 있어서 쿱스 형이 좀 한번 해주세요. 저희가 단체로 한번 구호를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이제 올라가기 전에 하는 구호인데요. 창피하지 마시고요.
네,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당당하게 하겠습니다.
자, 세상을
흔들자! 붐붐! 네, 이런 구호가 있습니다.
네. 그만큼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 저희 질문으로 기자님들의 자유 질의응답 시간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심히 준비한 이번 앨범인 만큼 이번 활동에서 1위를 기대 안 할 수 없죠. 만약 1위를 한다면 1위 공약이 있을까요?
네, 도겸입니다. 네, 이번 저희 세븐틴이 진짜 1위를 하게 된다면 너무나도 기쁠 것 같은데요. 혹시라도 1위를 하게 된다면 저희가 항상 앨범을 낼 때마다 세븐틴 안무 영상을 보여드렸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크리스마스도 있고 좀 더 특별한 영상을 팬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크리스마스 스페셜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거기에 루돌프가 있나요?
네, 루돌프 산타 할아버지도 계시고요.
트리까지 한번 해볼 수 있을지.
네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1위 공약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기자간담회에 찾아주신 기자님들께 감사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날씨도 춥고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붐붐 활동으로 저희는 활동을 잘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지켜봐 주시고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세대
세븐틴 감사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세븐틴의 세 번째 미니 앨범인 서브곡인 웃음꽃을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